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고이 이천십오 년도 삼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 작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에서 핵심은 역시나 사십삼 번 순서 문제겠죠. 이 순서 문제 푸시면서요, 지칭 추론도 푸시고 그 다음 사십오 번 내용 일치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십오 번 내용 일치 문제는요, 앞서서도 말했지만 네, 한글 뜻으로 문제를 전반적으로 해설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번을 읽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A번을 풀어보면 굉장히 좋은 지표가 될 겁니다. 자, 지금 사십오 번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다 읽으셨다면 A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 보시면요. 언제래요? September morning이었대요. 사실 it was much too nice. 너무 a day. 뭐요? 너무 좋은 날이어서요. To remain indoors. 자, 우리 too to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좋은 뜻으로도 쓰이네요. 자, 너무 좋은 날이어서요. 실내에 남아있을 수가 없었다. 즉, 밖으로 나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미스터 브룩스 씨는요, 아마 B씨가 되겠죠. B라고 합시다. 이 사람들은 뭐 하기로 했어요? 결정했어요. Spend time, 시간을 보내기로. 어디에서요? 바깥 뜰에서요. Once outside, 자, 바깥에 갔을 때, 바깥에서 그는요, 미셸, 지미, 드와잇을 보았습니다. 어디 가는 것을요? Moving toward the sandpit, 그 모래사장 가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요, and he joined them, 그들과 합류했다고 합니다. 여기 children, 아이들이라고 생각할게요. While the bright sun warmed, 밝은 해가 그의 목 뒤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동안 he began nodding beside the sandpit. 거기서 이렇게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근데 이 문제가 정답률이 육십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던 건요. 여러분들이 아마 고이 삼월이어서도 그랬을 거고요. 아직 문제 푸는 방법이 익숙하지 않아서도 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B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셔야 돼요? 네, 우리 C번, D번 첫 번째 줄 읽으시면서요. 다음에 A랑 이어질 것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자, C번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자, 갑자기요. 미스터 브룩스 씨가 heard, 들었어요. A loud shout, 굉장히 큰 소리침을요. And turned to see one of the kids, 아이들 중에 한 명을 봤죠. 미셸을 봤는데 on the climbing bars, 뭐 이렇게 올라갔나 보네요. She was shouting, 그녀는 소리치고 있어요. And pointing over the back fence, 뒤편에 fence of the yard, 야드에, 아 그렇죠. 뒤에 울타리를 가리켰어요.
그리고 그는, 그녀는 뭐라고 소리쳤죠? It's him. 그거 그 사람이야. 그 사람이야 라고 외친 거죠. 자, 우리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어때요? 네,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갑자기 듣기는 들었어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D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번 보시면요. He moved beyond the bars. 그 바 뒤로 움직였어요. Peered out over the fence. 펜스로 갔죠. And saw a garbage man. 아, 뭘 본 거예요? 쓰레기 수거하는 사람을 봤습니다. 자, 근데 졸고 있다가 갑자기 여기서 그 사람을 보러 가는 건 조금 이상하죠. 아마도 졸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리치는 걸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C번으로 다시 갑시다. 누구를 본 거죠? 네, 쓰레기, 아마 저 쓰레기 수거하시는 분을 본 것 같아요. 미스터 브룩스는요, 궁금했어요. 그리고 as he got up to go look, 보려고 갔죠. 그럴 때 지미가 뭐였어요? 남은 애들, 지미와 드와이트는요, abandoned their toys, 그들의 장난감을 집어 던지고 버리고라고 합시다. 버리고 and ran past him to the bars, 그를 지나쳐서 그 바로 갔어요. Just as Mister Brooks reached the bars, 그 바에 도착했을 때 all of them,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네, 그 kids와 children 함께하는 미스터 Brooks 씨예요. Including Michelle, began shouting. 쓰레기 아저씨, 쓰레기 아저씨. 자, 쓰레기 아저씨라는 거 좀 이상하네요. 쓰레기 수거하시는 아저씨라고 하시겠습니다. 아저씨라고만 합시다. 그냥 아저씨, 아저씨 부른 거예요. 자, 그 다음 봅시다. B번인지 C번인지 봐볼게요. The kids were very excited and were imitating the noise of the truck lift. Truck lift, 트럭 이렇게 수거하는 거를 따라하고 있는 거죠. Wheel, wheel. 자, wing, wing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s the dumpster reached its peak. 대형 쓰레기 수거함이네요. 수거함이 이렇게 쫙 올라가서 꼭대기에 다다랐을 때 and the trash fell into the truck. 이렇게 훅 넘어가겠죠. The kids seemed to reach. 그들 스스로 어디에 도달한 것 같아요? Peak of excitement. 어, 굉장히 신남의 끝에 도달한 것 같아요. 자, peak 뭡니까? 네, 피크에 다다랐다. 꼭대기죠. S U M M I T, summit과 같은 뜻이니까, top과 같은 뜻이니까 다 외워두시면 좋겠고요. They waved and wheeled nearly at the same time. 자, they는 여기서 뭐였을까요? 네, 아마도 그들이겠죠. Waved and wheeled 똑같이 했다는 얘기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 게 먼저일까요? 따라한 게 먼저일까요? 당연히 본 게 먼저겠죠. He moved beyond the bars. 이렇게 돼가지고요. In fact, 사실 there were two garbage men out there. 자, 마찬가지로 쓰레기 수거하시는 분들을 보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C, D, B인 삼 번이 되겠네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밑줄 친 A, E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와 다른 거 당연히 찾아 떠나야겠죠. 자, 여기 계속 가봅시다. Two garbage men이 out there에 있었어요. Along with a garbage truck, garbage truck 옆에요. One of them, 그들 중 한 명이요. Sat behind the wheel of the truck, 트럭 뒤에 뭐 했겠죠. 자, one of them 뭐예요? 그렇죠. 그 garbage man 중에 한 명이에요. 당연히 오 번이 되겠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자, 그 다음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도 역시 계속 가볼게요. 일 번, 졸기 시작했다. 괜찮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읽어본 것 중에는 네, 트럭에서 나는 소리 따라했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미셸이 쓰레기 수거함을 발견하고 소리쳤죠. 맞죠? 쓰레기 수거인 두 명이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아까 두 명이었습니다. One of them이었고 they가 뭔가를 하고 있었죠. 나머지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보시면요. B번에 보시면 쓰레기 수거함을 따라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거리에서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들었다, 뭐 소리를 질렀다 이런 게 나오겠지만, 자, 중요한 건 뭐예요? 네, 나머지 일, 이, 사, 오 번은 우리가 지금 다 읽어봤어요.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계속 지워 나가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 이거는요 B, C, D 순으로 여기 써져 있는 거니까 다 읽으시면, 읽으면서 체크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 아까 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 네, 순서 문제였어요. 순서 문제 푸시면서 내용 파악하시고요. 사실 미리 읽어봤으니까 어느 정도 감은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맞는 거 지워 나가시고, 그 다음 그거 하시면서 뭐 하셔야 돼요? 네, 지칭 추론을 하시면 얼마든지 문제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시험 시간에는요, 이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서 시간도 아끼고 그 시간 다른 데 써야겠죠. 점수도 얻어가는 고이 학생들 되시길 바랄게요. 우리는 이렇게 연습을 앞으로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문제에서 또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